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여야가 국민추천제 인재 영입을 한다라는 것인데요. 이거 제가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추천장, 추천장 제도를 계속 외쳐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강원도민일보에 민주당은 총선 인재 영입 속도 국민추천제, 네, 칠백여 명 검증 돌입, 이런 기사가 나왔고요. 네, 그리고 여당도 마찬가지예요. 뉴시스에서 보면은 인재 영입위에서 국민추천제를 실시한다. 국정 책임질 인재 영입을 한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야가 이제 국민추천제라는 걸 통해서 이제 국민들의 이 민심을 끌어당기려고 하고 있는데, 완전한 제도가 필요해요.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추천장. 그래서 국민들이 추천장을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도 국민들이 국민추천장을 한 장씩 에, 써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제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추천장을 어, 하나씩 발부해 주는 거죠. 정부에서 발부해준, 발부해준 에, 국민 추천장을 가지고 대통령도 우리가 추천할 수 있고 지역구 국회의원도 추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 점 오 퍼센트를 받은 에, 사람이 에, 우리가 티비 토론에 나올 수 있게끔 해주고 방송 연설을 십 회 할 수 있게끔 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신문에 에, 광고를 도움을 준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진짜 인정하는 그러한 인물들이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야가 지금 국민추천제 인재 영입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앞으로는 공천도 완전히 국민추천제 형태로 가야 돼요. 그래서 국민공천제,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줘가지고 그 추천장에 의해서 공천이 될 수 있게끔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지금 뭐 대한민국 정치가 정당의 줄 잘 서가지고 특별당비, 직책당비, 공천헌금을 비밀리에 내가지고 공천을 받는다. 나라는 썩어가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는 지금 희망이 없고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빠져 있어요. 저출산 이거 어찌 할 겁니까? 나라가 지금 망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흐르면은 더 깊이 느낄 거예요. 외국인들이 예, 좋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정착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고 예, 위조된 그러한 외국인들이 한국에 정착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은 더욱더 위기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 그래서 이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추천, 추천장 이 제도를 정착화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지 국민들을 바라봐요. 정치인들이. 대통령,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바라보게 되는 거고, 그리고 반드시 국민투표 제도가 필요하다. 아무리 뭐 거짓과 악행이 진행된다 할지라도 집단 이성과 집단 지성 그리고 집단 양심은 존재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각종 사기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하잖아요. 공분하잖아요. 이것은 뭐냐? 우리 사회에 아직도 집단 양심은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종 범죄를 보면은 예, 분노하거든요. 이건 집단 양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은 비리를 저지를지 몰라도 집단 양심은 아직 작용하고 있다. 예, 그 양심이야말로 예, 그게 하늘이고 그게 땅이고 그게 사람이다. 그 양심이 없으면 하늘, 땅, 사람은 사실상 예, 우리가 거기서 공의를 느낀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희망은 예, 집단 양심이다. 예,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마저도 못하고 그냥 예, 천벌을 받아가지고 다 죽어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의 미래는 없는 거죠. 네, 계속해서 우리는 예, 집단 양심을 가정에서부터 유치원에서부터 계속 길러주고 우리 사회에 집단 양심이 살아있음을 우리 스스로 증명해 가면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지켜나가는 그러한 태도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